제주나이트 백프로입니다. 네, 제주도는 현재 장마가 끝나고 폭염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지금 더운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날씨도 많이 덥고 힘든데 혹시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면서 보내고 계신가요? 네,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일단 건강이 첫 번째니까 그 건강 잘 챙기시고 나서 네 번째는 나이트클럽 제주나이트에 놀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가 일 끝나고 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현재 제주나이트 그 사용법 또 요즘 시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풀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 끝나다, 일, 일이 끝나고 난 상태이다 보니까 목소리도 조금 잠겨 있고, 어, 조금 보시기 불편한 비주얼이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 어, 간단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현재 제주도는 그 습도 자체도 높고 또 폭염으로 많이 덥기 때문에 일반 육, 육지보다 더 많이 솔직히 조금 힘든 상태긴 해요. 그리고 이제 시즌 자체가 어, 이제 육지에서는 개인 휴가 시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세요. 뭐 이제 두 분, 세 분도 많이 오시고 또 출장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요즘에 문의가 진짜 많이 오시는 게 사실 혼자 오시는 분들 문의가 진짜 많으십니다. 여성분들, 남성분들 할 것 없이 혼자 오시는 분들이 어, 혹시 나이트클럽 혼자 가도 되나 이런 문의 많이 하시는데, 어, 여러분들 뭐 당하지 마시고 그냥 뭐 고, 그 여러분들 돈으로 즐기러 오시는 거니까 눈치 안 보시고 오셔도 됩니다. 실제로 현, 혼자 오시는 분들, 여성분들, 남성분들도 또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 그냥 다른 분들 눈치 보지 마시고 그냥 즐겁게 즐기러 오시면 제가 잘 캐리해 드릴 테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놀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뭐 아시겠지만 나이트클럽은 사실 제일 좋은 베스트 인원이 이제 뭐 두 명, 또 세 명이 제일 솔직히 나이트 인원은 제일 좋거든요. 근데 뭐 그렇다고 인원이 뭐 네 분 다섯 분 됐다고 해서 뭐 어, 우리 가면 부킹 되나? 이런 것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이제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춰서 또 그 어떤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게 맞춰서 제가 맞춤 부킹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이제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제주도, 제주나이트 놀러 오시면 이 백 퍼센트가 파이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나이트는 현재, 어, 장마 시즌 끝나고 나서 조금 손님층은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완전 많이 떨어지진 않았지만 연령층 자체가 조금 많이 떨어, 수량은 조금 어느 정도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솔직하게. 그래서 피크 시간이 조금 많이 앞당겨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관광 손님들, 그러니까 좀 나이가 많으셨던 관광 손님들은 어느 정도 조금 빠졌고, 어, 그래도 평균 한 삼십 대, 사십 대들이 제일 놀기 적합한 나이대로 지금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십 대 분들도 간혹 오시고 또 나이 더 많이 드신 분들도 오시지만 평균 연령층 대는 삼십 대, 사십 대, 그 다음에 많으면 한 오십 대까지 요 정도 대가 제일 베스트 연령층 대다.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놀러 오실 때 제일 그 고민하시는 게 이제 몇 시 정도 오면 좋냐 이런 거 문의 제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어, 연령층대별로 저희가 이제 초저녁에 조금 나이대가 있다가 이제 물갈이를 조금 하는 편이긴 한데, 시간은 열 시에서 열 시 반 정도 입장을 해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그게 이제 한 사십 대 아니면 뭐 오십 대 연령층대가 와주시면 좋고요. 오십 대 연령층대는 한 아홉 시 반부터 와주시면 제일 베스트긴 해요. 저희가 이제 일찍부터 들어오고 또 이제 그때는 이제 좀 성인으로 좀 가다 보니까 오십 대 연령층대 분들은 한 아홉 시 반 정도, 그 다음에 한 사십 대 연령층대들은 한 열 시 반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삼십 대들은 한 열한 시 정도부터 이렇게 해서 차츰차츰 물갈이를 합니다. 뭐 저희 흔한 말로 일 부, 이 부, 삼 부 이렇게 이제 나눠서 장사를 한다고 하는데, 제주도의 나이트클럽이 저희가 딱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어 솔직히 저희 쪽으로 다 몰리거든요. 또 클럽도 현재 문을 닫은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성분들, 특히나 여성분들이 유흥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사실 이 나이트클럽밖에 없다 보니까 그냥 뭐 큰 부담 없이 뭐 이제 즐기러 오시는 그런 분위기로 좀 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늦은 시간에도 어 조금 손님들이 오긴 해요. 하지만 평일에는 일찍 끝납니다. 두 시에 영업이 이제 마치기 때문에 주말은 네 시까지 하고 평일엔 두 시에 마칩니다. 보통 뭐 예를 들어서 손님이 좀 늦게 오셔서 노신다고 하시면 한 삼십 분 정도까지는 조금 유도리 있게 좀 가기는 하니까 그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실 때 조금 빨리 왔다가 조금 빨리는 거, 빨리 빠지는 거 감안하셔가지고 그래도 한 열 시, 열 시 반 요때는 입장해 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다. 약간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제주나이트는 마인드가 이제 오실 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피크타임에 와서 그때부터 놀자. 약간 이런 마인드 가지고 오시면 안 되고요. 미리 오셔가지고 자리 잡아놓고 놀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오셔야 됩니다. 왜냐면 어, 보통 제주도를 관광 오시는 분들은 어, 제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저희 나이트클럽 근처가 이제 호텔이 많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오시는데, 보통 스케줄이 이제 다음 날에도 좀 있으신 분들도 있고 다음 날 뭐 비행기 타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신데, 그 스케줄 소화 때문에 조금 일찍 왔다가 일찍 빠지시는 경우도 조금 계세요. 그래서 보통 제가 이제 여기 와서 통계를 좀 내보니까 이제 홍보도 해보고 통계를 좀 내, 내보다 보니까 한 여섯 시 정도 되면 숙소에서 짐을 거의 다 풀고 이제 식사를 하러 나오십니다. 일 차로. 그러면 이제 우리, 우리가 보통 이제 일 차로 식사를 하게 되면 막 한 시간 반? 보통 길어지면 한 두 시간 정도 이제 뭐 밥, 고기를 먹거나 밥을 먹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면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그때 좀 한, 한 번 이제 그 일 차 이동을 한, 한, 한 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차 시간, 뭐 간단하게 가볍게 뭐 맥주나 이제 호프집 가서 술 한잔 하시고 오시는 시간, 그 시간대가 이동하신 시간 보통 여덟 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가 되다 보니까 그 자리가 끝나는 게 보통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이 돼요. 그러면 일, 이 차까지 하고 뭐 이제 뭐 그냥 아, 나이트 갈 생각이 없어라고 놀다가도 뭐 나이트 갈까 해서 넘어오시는 시간이 보통 한 아홉 시 반, 열 시 이렇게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육지처럼 막 열두 시까지 막 열한 시까지 늦게까지 술 먹다가 오는 그런, 그런 현재 그 시스템은 아니, 아니고 조금 일찍 왔다가 일찍 빠지고 또 일찍 와서 또 괜찮은 오빠들이나 아니면 괜찮은 언니들이나 같이 이렇게 부킹해서 놀다가 보면 조금 더 이왕이면 안에서 조금 놀고 합석해서 나왔을 때 간단하게 뭐 국밥을 먹으러 가신다든지 아니면 뭐 노래타운 같은 데 가신다고 했을 때 그 시간대가 제일 베스트더라, 베스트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님들 조금 빨리 오시긴 하니까 어, 일찍 가면 뭐 손님 있겠나 이런 마인드는 웬만하면 안 가지시고 와, 오, 오셔도 괜찮다. 요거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뭐 제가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부킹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맞춰서 해드릴 거고 하니까 뭐 너무 늦게까지 안 노셔도 여기는 조인율이 상당히 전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 육지에서 넘어오시는 분들 뭐 이제 스케줄 다음날 뭐 예를 들어서 골프 치러, 골프 치러 오시는 분들 아니면 일반 그 관광으로 오시는 분들도 다음날 스케줄에 맞춰서 일찍 오시니까 그렇게 노, 노신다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입장은 열 시, 열 시 반 요 정도로 생각하셔가지고 와주시면 괜찮고요. 주말도 역시나 똑같아요. 주말도 똑같은데 주말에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룸턴이 있다 보니까 이 점 오 시간 있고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양주 추가 들어가면은 룸턴 없이 다 풀로 놀 수 있거든요. 근데 일반 부스 테이블이나 일반 테이블은 저희가 시간 제한이 없으니까 조금 빨리 와주셔서 좋은 자리를 잡고 노시는 게 사실 좋다. 대신 뭐 룸 같은 경우는 주말에 금토 좀 빨리 차니까 어, 오시기 전에 미리 저희, 저희한테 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춰서 좀 이렇게 설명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어, 특히나 주말에는 제가 개인 보조가 있어서 제 보조가 이제 제 스타일 또 우리 고객님들의 마-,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같이 저랑 같이 이제 부킹을 하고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부킹하시고 노시는 데 큰 문제 없이 노시게끔 저희가 같이 도와드릴 거니까 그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나이트클럽은 사실 당연히 술 마시러 오고 춤추러 오는 것도 맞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남녀가 같이, 어, 부킹도 해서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돼서 뭐 이 차까지 가서 마-, 맛있는 것도 먹고 뭐 노래, 노래타운도 가고 한다고 하면 저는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특히나 여기는 관광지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같이 즐겁게 놀다 가시는 것도 좋지만 또 거기에 또 더해서 같이 좋은 인연 만들어서 나가셔가지고 또 같이 노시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육지에서도 손님들이 좀 많이 소개 소개로도 많이 오시더라고. 재밌게 놀다 가셔가지고 또 많이 오시고 하니까 오시면 제가 조금 더 시간 알차게 보내실 수 있게끔 좀 플랜을 짜가지고 어, 연령층대별 또, 또 맞춤별 해가지고 그렇게 부킹 넣어드릴 수 있도록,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시간만 조금 평일이나 주말이나 사실 한 열 시에서 열 시 반 입장해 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고요. 대신 이제 본인들이 이제 나이가 이제 우리 이제 고객님들이 나이가 조금 더 어려질 것 같다라고 하면 한 열한 시 정도도 나쁘진 않습니다. 특히나 주말은 열한 시 정도 오셔도 괜찮은데 평일은 어쩔 때 열한 시 좀 늦을 때도 있어요. 왜냐면 일찍부터 빠지면 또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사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열한 시 이전 입장해 주시고 한 삼십 대 분들은 한 열한 시 정도, 열한 시 정도 입장하셔도 어느 정도 젊은 친구들 부킹하실 수 있고 이십 대들이 뭐 수량이 적지만 그래도 거기에 맞춰서 그 이십 대 분들도 꽤 들어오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제가 또 부킹도 넣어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주도가 지금 현재 비행기 값이 조금 세졌어요. 원래 조금 하-, 저렴할 때는 뭐, 막 삼만 원대, 뭐 이만 원대 막 이렇게도 있는데 지금 이제 조금, 조금 그 휴가 시즌에 성수기다 보니까, 보니까 기본적으로 막 좀 비쌀 때는 막 십만 원대도 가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리 계획을 좀 알차게 짜, 짜셔가지고 오시면, 어, 제가 거기 리-, 맞춰가지고 충분히, 어, 이제 캐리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이제 연락 주시면 저한테 개인 연락 주시면 제가 여기 이제 같이 영상에 명함을 같이 넣어 놓을 거거든요. 거기다 연락 주시면 제가 간단한 거 해드릴, 그 설명해드릴 거 있으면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지금 픽업 서비스가 다 가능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제 픽업도 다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너무 멀지만 않으면 또 가까운 쪽에는 저희가 다 픽업 도와, 도와, 도와드리고 있으나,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어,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은 단체 관광 손님들은 많이 없고 현재는 이제 개인 휴가 시즌이어서 음, 지금은 진짜 완전 나이 연세 높으신 분들은 조금 많이 없다는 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삼십, 사십, 오십까지 놀기 좋은 제일 베스트 그런 연령층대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현재 지금 파-, 칠월 말이니까, 어, 이제 팔월달 아마 중순 하순까지는 아마 그 정도 계속 꾸준히 가지 않을까 현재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영상 남겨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진짜 많이 덥고 엄청 습합니다. 제주도는 엄청 습하기 때문에, 어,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제주도는 언제 비가 또 올지 모르고 날씨가 언제 바뀔지 몰라요. 특히나 또 이렇게 서귀포 쪽 넘어가시면 뭐 짙은 안개랑 뭐 비도 오고 막 이런 기후들이 조금 있어서, 어, 여러분들 그래도 기, 기본적으로 시원하게 여름에, 여름 저기에 맞춰서 오시더라도 간단한 우아기 정도, 우아기 다들 아시죠? 네. 우아기 정도는 어느 정도 좀 챙겨 오셔가지고 어, 제주도를 즐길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 제주도 오시면 꼭 참새방학, 참새방앗간 이 제주나이트에 꼭 오셔서 좋은 소중한 추억도 만드시고 또 그 행복한 시간 제가 같이 이렇게 좀 도와드릴 수 있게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조금 재밌게 그냥 풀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어, 지금까지 이런 부킹은 없었다. 이것은 부킹인가 결혼정보회사인가, 약간 <laughs> 이렇게 제가 이거를 이제 멘트를 한번 날린 적이 있었는데 어느 고객님께서 유튜브 보시고 그거에 빵 터지셔서 한번 가게를 오셨던 고객님이 계셨는데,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 뭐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뭐 제가 어떤 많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소소한 정보들로 여러분들이 제주도 오셨을 때 좀 즐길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렇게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해주시면 어, 감사할게요. 근데 보니까 이 구독하고 알림 해놓으셨다가 이렇게 조금 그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아, 네, <laughs> 이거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나 모르겠는데 알고리즘으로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이, 있, 있어서 구독을 안 해주신지 모르겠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모른 척하고, 야, 뭐 요즘에 뭐 나이트클럽 웨이터도 뭐 유튜브 찍나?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건강 조심하시고 제주도 오시면 어, 제주도의 명물, 제주도의 명소, 제주나이트 꼭 방문해 주시고 들려주시고, 오시면 입구에서 현관에서 어, 백프로 한번 꼭 찾아주셔서 제가 정말 재밌는 소중한 추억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